지금 굉장히 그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 문 대통령 뭐 청와대를 향해서 굉장히 격앙된 반응을 내놓고도 있는데요. 이 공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죠.
이 정부가 한 번도 도발을 도발이라 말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잘 확인도 안 되는 방사포 쏘았다고 갑자기 엔에스씨를 소집하고 안보 공백 운운하는 이 자체가 굉장히 저는 역겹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폐기한 공약을 실행하기 위해 발벗고 직접 나선 윤석열 당선인에게 고마워하고 협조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일 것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못된 심보가 아니고서야 무슨 염치와 권한으로 발목을 잡겠다는 것입니까?
국방부는 정책부서입니다.
네.
정책부서이고 어, 합참의 그 지하 벙커 시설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안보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네.
그것을 지키지 못한 데 대한 조금 부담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자, 국민의힘에선 뭐 당선인 측, 국민의힘 측에선 이렇게 이 청와대에 대해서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데 윤 당선인은 이번 갈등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은 좀 자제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어제 이제 뭐 공개 인수위원단과 공개 회의 앞에 이제 공개 회의도 있었지만 이런 내용은 굳이 얘기하지 않는 모습이 좀 보였는데 국민의힘 측에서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공세를 하는 것, 투트랙 전략 뭐 이렇게 봐야 됩니까?
네.
아니면 당선인이 뭔가 풀 수 있는 여지를 줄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마련해 준다고 봐야 됩니까?
뭐 공세를 펴기도 하고 내부적으로는 또 협상도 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반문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김은혜 대변인이 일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역으로 제대로 일하라.
네.
어, 지금 뭐 백악관 모델도 얘기하고 했는데 사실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과연 인수위와 인수위법과 시행령 또 당선자가 할 수 있는 범주 안에 있는 일인가, 이 일이.
네.
그부터 체크해서 만약 범주를 뛰어넘는다면 어제 우리 국미, 국무위원회에서 인수위와 관련된 운영경비 이십칠억을 통과시켰습니다. 기본적으로 인수위 활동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이 정부가 반대하지 않아요. 아까 우리 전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아, 광화문 시대 여는데 그 문제 없다. 뭐 우리가 협조할 수 있다 이제. 근데 하필 국방부로 가고 천문학적 숫자, 즉 뭐 오백억이든 어제 천 뭐 오백억이든 아마 이천억, 삼천억 되는 예비비를 승인해달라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인수위 단계, 당선자 단계에서 이 정부에 요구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는가, 합법적 정당성을 갖고 있는가.
네.
만약 갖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굉장히 로키로 부드럽게 협조를 이끌어내야 되겠죠.
네.
근데 처음부터 뭐 몇 자리 달라, 알박기 뭐 인사하지 말라, 사면시켜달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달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더 하고자 하는 길이 더 험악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합법적으로 과연 인수위원이 당선자께 과연 이 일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에 대한 제대로 된 토론이 있었는가. 본인께서도 며칠 전 당선 전까지, 선거 전까지는 광화문 시대 열겠다 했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브리핑할 때는 뭐 광화문에 한다는 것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거의 뭐, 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만은, 예, 뭐 무슨 뭐 생지옥과 같은 뭐 아주 그런 강한 표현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검토가 제대로 안 됐다는 것이고 갑자기 용산시대가 갔단 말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보면 톤 다운을 하셔서 인수위 시절까지, 당선자 시절까지 이 정도 하겠다. 그리고 그게 합의를 이끌어내고 국방부 이전은 당선 이후에 이렇게 하겠다.
네.
이렇게 잘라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네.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원칙적인 어떤 대립 지점이 되는 거고 국민한테도 부담이 되는 겁니다.
네. 오히려 이 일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당선인 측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대로 일하는 게 맞다. 그러면서 이제 스무스하게 좀 부드럽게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이 좀 아쉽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자, 박수현 대통령 국민소통수석 비서관 어제 하루에만요. 무려 몇 개 라디오에 나왔을까요? 다섯 개 나왔습니다. 적극 반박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청와대가 국민 곁으로 가겠다는 걸 저희가 반대한 적이 없고 용산으로 가든 어디를 가든 저희가 그건 저희가 언급할 문제가 아니죠. 이전 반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점령군 몽리 이런 이야기가 항상 나왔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제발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모범적 인수인계를 하자. 여러 차례 당부하시고 강조하셨고.
자, 이렇게 대외적으로 갈등 양상을 보이는 와중에 용산 이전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고 청와대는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뭐 갈등은 이렇게 하고 펼쳐놓고 있는데 속뜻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요? 뭐 앞뒤가 좀 안 맞는 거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보 공백이라는 것은 청와대 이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고려사항이지만 불가사항이다, 이렇게 못 박을 문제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박수현 국민소통 수석이 어제 얘기한 우리가 청와대 이전에 반대하는 건 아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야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무슨 의미냐면, 자, 청와대, 탈청와대, 광화문 시대를 가장 강하게 주장했던 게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사에서 뭐 다 개인적으로 다르겠지만 가장 가슴 뛰는 대목은 역시 어, 준비되는 대로 청와대를 나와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 그리고 퇴근길에 시민들을 만나서 격의 없이 대화하겠다. 그리고 필요하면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대토론을 하겠다. 이런 게 가장 취임사에 가슴 뛰는 대목 아니었습니까?
네.
결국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탈청와대를 반대할 명분이나 이유는 전혀 없다 이렇게 믿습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그런데도 반대한다 그러면 그건 정말로 국민에서 얘기한 것처럼 내가 못했는데 상대가 하니까 민망해서 못하겠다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건 전 문재인 대통령의 뭐 국가 지도자 품격이 그렇지 않다고 믿고 있고 그렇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무슨 얘기냐면 자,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탈청와대에 찬성하고 적극 지지사를 밝혀야 합니다.
네.
우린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다. 지지한다. 자, 그렇게 되면 당선인이 당선인과 청와대, 뭐 여야, 국방부 등등이 티에프를 구성해서 이제 협의를 해야죠. 그러니까 청와대를 나오는 게 반대하지 않는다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시기와 그다음에 준비 과정과 예산과 이런 문제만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협의하면 될 문제입니다. 그야말로. 협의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어, 윤석열 당선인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럼 로드맵을 발표하면 됩니다. 인수위 기간에. 자, 우리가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내겠다. 언제까지 나와서 언제 어떻게 어, 청와대를 마무리 짓겠다라고 발표하면 됩니다. 전 이게 이런 협의 과정을 만들어가는 게 바로 탈청와대의 본질이다. 그것이 핵심이다. 그 과정을 국민들이 보면서 지금 사실은 어, 청와대 용산 이전에 대해서 반대하는 국민도 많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보면서 국민들이 아, 탈청와대는 이런 거구나.
네.
이것이 탈청와대 취지구나. 그걸 이해하게 된다. 전 그래서 전 박수현 대변인이 얘기한 청와대를 이전하는 것에 반대하지 않는다. 여기서부터는 여야가 시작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첨언을 하면 청와대 이전을 이제 반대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말이에요.
그렇군요.
근데 행동을 보면 반대를 하는 걸로 좀 보인다는 말입니다. 뭐냐면 이게 갑자기 기류가 바뀐 게 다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월요일이었습니다. 월요일에 그 예정이 없던 그 엔에스씨 그 확대 간부회의를 열었어요. 그럼 문 대통령에도 참석을 했습니다.
네.
문 대통령이 지금까지 북한의 도발에 그 도발로 이, 이루어진 엔에스씨 그 회의에 지금 육십사 번 중에 열일곱 번밖에 참석을 안 하신 분인데 갑자기 확대 회의가 그냥 긴급하게 잡힌 이후에 안보의 공백을 우려해서 재고해달라 지금 이렇게 박수현 수석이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청와 그 집무실을 옮기되 내 임기 중에는 옮기지 말아라. 사실 그 워딩으로밖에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청와대 그 지금 그 어 문재인 정부의 이런 말은 뭐 그거는 아주 장기적인 면에서는 반대하지 않는다.
네.
하지만 당장 옮기는 것은 반대한다. 사실 행동으로 보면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정말 청와대 이전을 반대하지 않는다고 하면 사백구십육억의 그 집무실 이전을 위한 예비비가 화요일에 국무회의에 지금 상정이 될 예정이다. 이러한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사백구십육억이 어, 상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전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예비비 당연히 어, 사용이 승인이 돼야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런 비용 상정조차 지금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청와대 집무실을 지금 뭐 옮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러한 면에서 이제 그 국민의힘이나 아니면 또 당선인 측에서는 정말 진위가 뭐냐, 사실 이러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정말 문재인 정부가 청와대 이전에 대해서 찬성을 한다면 당장 사백구십육억에 그 이전비부터 국무회의에 상정을 해서 그래서 제대로 이전할 수 있는 이러한 길을 터주는 것이 오히려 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제 국무회의에서는 그 인수위 운영비에 대한 이십억여 원, 이십칠억 원 정도로 제가 본 걸로 기억하는데 그 비용은 처리가 된 것으로 넘어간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좀 당황스럽다라는 반응을 많이 보이시는 이유가 이런 것 같습니다. 이 진위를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집무실 이전만큼은 그동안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 공약만큼은 그 전에 문재인 대통령도 이런 공약을 했기 때문에 접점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반대 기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당황스럽다. 이런 반응을 저희가 전해 들었었는데.